자, 수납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는 구글링 해가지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접근하는 방식부터 해가지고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브젝트 전체의 비례를 보기 위해서 이 큰 부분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서랍장들 요거를 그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리를 그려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요, 디테일이에요. 가구가 일단 모델링만으로 했을 때 느낌을 좀 어느 정도는 비슷하게 내려면 모서리 부분에 깎인 부분이라던가, 그 다음에 수납장하고 수납장 사이에 있는 이 매지 부분 있죠? 재질에 들어가 있는 이 매지 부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얘네들도 다 표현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퍼즐처럼 다 맞춰져 있을 때 사진에 가까운 모델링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나 이런 재질은 또 나중에 추가적으로 더 작업을 해줘야겠죠. 자, front perspective 눌러주고요. Perspective 껐죠? 얘가 앞면으로 되어 있는 이미지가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눈대중으로 한번 그려봐야 됩니다. 요거 그리실 때 팁은 뭐냐면요, 제가 지금 여기 dimension 지금 신경 안 쓰고 작업을 하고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non-scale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딱히 치수가 몇이 나오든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그려주시고요. 그러면 작게 그려도 상관없지 않나? 작게 그리시게 되면은 follow me라던가 곡면으로 되어 있는 작업이 들어갔을 때 해당 세그먼트가 너무 크거나 너무 작으면은 얘네들이 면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사이즈를 좀 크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작게 줄여주는 방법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가로가 좀 더 길죠? 세로보다요. 근데 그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느낌만 좀 이렇게 보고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그 주변 부분이 이제 chamfer가 되어 있죠. 테이프로 일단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chamfer, 그냥 사선을 좀 깎아줍시다. 이 정도 위치에서. 그래서 요 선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Z축으로 클릭, 컨트롤 키 180. 뭐냐면은 얘를 지금 이렇게 넘길 거예요. 넘겼을 때 또 그리면은 나중에 같은 치수로 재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테이프가 뭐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생기고 막 밑에도 생기고 막 그럴 텐데, 얘네들을 잡고 rotate로 넘기게 되면 굳이 그럴 작업까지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rotate로 넘기는 거는 여러분들이 Q 누르고 방향키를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rotate 해당 방향으로 넘어가는 그런 각도기가 나올 겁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넘길 건지를 생각을 하시고 해당 방향키를 누른 다음에 그 방향키를, 아니 그 각도기를 클릭을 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론트로 가가지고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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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지워주시고요. 먼저 얘네들을 offset 하셔도 되고요. Pull push 한 다음에 offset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먼저 offset을 하고요. 어느 정도 비율 딱 잡은 상태에서 클릭. 그 다음에 얘네들을 pull push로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나올 겁니다. 뚜껑이 닫혀있지가 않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비율만 딱 잡아주시고 클릭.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뭐 미리 닫아 놓으셔도 상관은 없긴, 이렇게 합시다. 라인으로 이렇게 한번 딱 그은 다음에 더블 클릭, 그 다음에 Shift 눌러서 면 클릭해가지고 빼주고 delete 해가지고 선만 지워놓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무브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해당 이미지처럼 작업이 되겠죠. 어느 정도까지만 딱 넣어주고, 이 면은 이 선반 수납장 부분을 만들 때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브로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 빼주고요. 얘는 지워주도록 합시다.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면이 뒤집혀져 있는 상태이기는 한데, 어차피 얘네들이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안쪽이 면이 뒤집어져 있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지워주시고요. 선이 좀 불필요한 선들이 좀 있죠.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뭐 저 어차피 이거 다 뚫어져 나가지고, 그래서 다 완성이 됐으면 일단 얘는 그룹으로 묶어주시고요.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얘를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에 매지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부분에 매지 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우리는 면을 미리 다 나눠 놓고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offset으로 정말 얇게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쯤에서 라인 하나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쵸? 얘는 밑으로 내려주면 되는데 밑으로 한 뭐 비슷하게만 맞춰주고요. 삭제, 삭제. 선들 미리미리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그쵸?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딱 잡아가지고요. 이렇게 내려주고, 얘는 정확하게 딱 가운데로 나뉘어져야 되니까 무브로 아까 15 했으니까 7.5 정도, 그 다음에 얘는 15 해가지고 비슷한 비율로 매지를 넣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검은 색깔이 들어갈 거예요. 자, 라인 한번 더 그어주시고요. 미드 부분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매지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슷한 위치에다가 작업을 해주도록 합시다. 좀 크긴 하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검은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별반 다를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좀 크기는 하네요. 좀 크니까 조금만 줄이도록 할게요. 위아래로 해가지고요. 30만. 같이 같은 방끼리 하면 되는데.
얘하고 얘도 무브로 X축 방향 30. 더 줄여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뭔가 뒤집어졌다? 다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괄적으로 이렇게 나뉘어줘야 되기 때문에 뭐 어떤 명령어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등분 복사를 쓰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선 먼저 잡고 클릭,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저쪽 반대편 스냅까지 클릭, 그 다음에 슬래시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입력을 하신 후 여기 지워주고 여기 지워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전부 다 잡아가지고 매지를 또 만들어줘야 돼요. 선잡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죠. 불편합니다. 이게 근데 사이즈가 몇이지? 9네요. 그러면은 컨트롤 키 눌러서 4.5씩 해가지고 9. 여기는 지워주고요. 여기도 지워줍시다. 여기도 지워주고요. 여기도 지워줍시다. 좀 지워야 되는 부분이 좀 많죠. 그리고 면을 좀 잡아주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딱 잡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클릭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봤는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죠. 남는 부분은 erase로 지우면 되는 거니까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쵸? 대신 밑에 있는 부분들이 좀 안 지워졌죠? 어쩔 수 없지. 지워야지 뭐. 위에 있는 것도 같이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면들이 이렇게 제대로 다 나눠져 있으면은 저기 안쪽에 있는 매지 부분은 검은색으로 먹여주시고요. 먹은 다음에 면만 딱 선택하고 얘들은 그룹으로 바로 묶어줍시다. 얘네들은 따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어차피 전체 다 잡고 그룹으로 되어 있는 매지 부분만 빼주시면 이렇게 되니까 얘들 그룹으로 다시 묶어주시면 됩니다. 풀 푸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한 10 정도 해주셔가지고 입체감을 조금 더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Pull push, pull push 쭉 더블 클릭만 하셔도 이렇게 나오겠죠. 전체 다 잡아서 그룹으로 한번 더 묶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빼셔도 그냥 그러니까 그룹 없이 작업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 따로따로 될 수 있도록, 그쵸? 자, 요 정도 됐으면은 일단 틀은 완성이 된 겁니다. 여기에 이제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은 매지만 잡아놓은 상태고요. 나머지는 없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